성경 암송을 시작하기 전에 구호 먼저 외치겠습니다. 아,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야 보배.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야 보배. 어제 말씀 복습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이었죠. 우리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아멘. 눈을 감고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주제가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주제고요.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라의 첫 번째 말씀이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섯 번 먼저 선포합니다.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다섯 번째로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두 가지의 그 암송 원칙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 원칙은, 어, 장절을 두 번을 넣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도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왜 두 번씩 하세요? 왜냐하면요, 장절이 제일 먼저 도망가거든요. 여러분, 성경 말씀은 굉장히 방대하잖아요. 그런데 내가 그 말씀을 암송했어요. 그 말씀이 너무너무 좋아서 암송했는데 그 말씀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 어디에 있지? 물론 지금은 뭐 에이아이도 있고 뭐 컴퓨터 아니 성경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쉽게 찾을 수 있지만 그래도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장절을 외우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두 번 반복합니다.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이렇게 하다 보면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나중에는요 아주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장절이 더 효율적으로 어, 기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원칙이 제가 뭐라고 했죠? 두 번째 원칙은 어, 우리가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한 다음에 제가 아멘을 몇 번 했어요? 두 번을 합니다. 왜 두 번을 할까요? 제가 어떤 어, 교단에 이제 성경 암송 세미나 강사로 갔는데 거기에 총장 되시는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니 목사님, 왜 그 아멘 아멘을 두 번을 하세요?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한 번 하는데 왜 목사님은 두 번 하세요? 이렇게 질문하더라고요. 아, 제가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했죠. 아, 일단 박자에 맞습니다. 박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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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도 좋지만 아멘 아멘 이렇게 하면 박자가 더 잘 맞잖아요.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아유 그럼 세 번 하는 게 더 좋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아멘. 근데 사실은요 그런 의미가 아니고 두 번 하는 이유가 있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말씀하실 때 거기 진실로 진실로가 아멘 아멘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진실로 그러하다 진실로 그러하다 하는 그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가치는 다 변해요. 그렇지만 제가 어려서부터 믿었던 성경 말씀은 하나도 변, 변하지 않습니다. 천지는 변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하지 않고 다 이루어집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요? 정말로 진실로 그러하다. 진실로 그러하다. 이런 고백을 예수님처럼 두 번 아멘 아멘으로 여러분 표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성경 암송을 배운 분들은 장절을 두 번 하는 거, 그 다음에 아멘 아멘을 두 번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러분들도 다 좋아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십 절, 어, 우리 나를 사랑하고 이 말씀을 이제 암송하는 차원에서 여러분 이제 다섯 번 했는데 암송 차원에서 한번 다시 다섯 번만 반복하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눈을 감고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여러분 다 암송이 됐나요? 이제 틀리지 말고 우리 암송합니다. 다시 눈을 감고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의 배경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번째로 십계명을 받은 후에 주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두려움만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그분의 마음은 사랑하는 자에게 향해 있고 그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삶의 방향, 곧 계명을 붙드는 순종으로 이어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에 두라고 했어요? 입에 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야 할까요? 저는 가능한 인간의 언어를 좀 줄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하게 선포했으면 좋겠다. 물론 예배 시간에 목사님들이 설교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 어떤 예를 들어서 뭐 새벽 기도라든가 아니면 수요 어, 예배나 기도회에서 좀 인간의 언어를 좀 줄이고 하나님의 말씀만 반복하면서 그 말씀의 의미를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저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저만의 생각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나를 사랑하고 이렇게 말씀이 되죠. 여기서 사랑하다는 것은 아헤브라는 히브리어를 쓰는데 이 말의 의미는 감정적인 호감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은 나를 사랑한다 할 때는 항상 우선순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아헤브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 동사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우선순위라는 거예요. 우선순위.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우선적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순간적인 열심, 우리가 어떤 뭐 성령을 받았다든가 어떤 뭐 설교 시간에 감동을 받아서 또 성경을 읽기로, 읽기로 결단하고 또 기도하기로 결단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을 향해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 속에서 내 삶 속에서 재현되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한다. 어떤 감정적인 호감, 우리가 어떤 사람을 사랑한다 할 때는 그 사람에게 아, 무조건적인 사랑 이렇게 생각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할 때는 이것은 어떤 감정적인 호감이 아니라 우선순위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지키다 하는 건 샤마르라는 히브리어를 쓰는데 내 계명을 지킨다 이 말씀은 여러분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좋아하신다는 겁니다. 제가 우리 성경 암송 학교에서 제가 십사 년 교장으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은퇴할 때까지 성경 암송학교 사역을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 이 성경 암송에서 많은 사람들이 성경 암송을 오해합니다. 성경 암송이 그냥 단순히 그 문장을 외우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죠. 성경 암송은 첫 번째로 암기하는 것이죠. 암기한다는 게 뭐예요? 그것을 문, 그 문장을 보지 않고 외울 수 있는 단계를 암기라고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암송입니다. 암송은 뭐냐면 이미 암기된 말씀을 반복하는 단계를 암송이라고 합니다. 성경은 이 말씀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죠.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도 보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암송이라는 것은 이미 암기한 말씀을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하는 단계를 암송의 단계라고 합니다. 세 번째 성경 암송에서의 단계는 바로 심비, 마음 심자에 비석 비자를 써서 심비라고 하거든요. 이 말, 말의 의미가 뭐예요? 마음판에 새긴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마음에 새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석에 새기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심비의 단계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단계가 뭐냐면 바로 순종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성경을 갖다가 백 절을 암송해요. 이백 절을 암송해요. 삼백 절을 암송, 어떤 분은 천 절을 암송하시는 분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백 절을 암송하느냐, 삼백 절을 암송하느냐, 천 절을 암송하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암송한 그 말씀을 실천하고 순종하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계명을 지키는 자. 여러분, 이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어, 샤마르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의미를 말하냐면 성경 암송을 하는 단계, 암기하고 암송하고 심비에 새기고 실천하고 순종하는 단계를 바로 이 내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여러분, 저는 성경 암송을 엄청 권합니다. 그리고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도 권사님이 되셨으니까 백 절은 암송하셔야죠. 장로님이 되셨으면 적어도 삼백 절은 암송하셔야죠. 그리고 목회자가 되셨으면 오백 절 정도는 암송해야죠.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야 되거든요. 그런데 새기는 것으로 끝내서는 안 돼요. 사람은 마음 먹은 대로 된다고 하잖아요. 마음에 무엇이 담겨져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져 있다면 그 말씀을 에 따라서 실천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 번째 문장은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천대라는 것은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에서 천대까지 이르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끝없는 언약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 나를 사랑한다는 게 뭐라고 했죠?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 암기하고 암송하고 심비에 새기고 실천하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끝없는 언약적 자비를 의미합니다. 이것 천대는 계산할 수 없는 지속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보다 언약이 더 길고 우리의 실패보다 은혜가 더 깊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사랑하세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실천해야 할 것이 뭘까요? 저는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말합니다. 성경 암송해야 한다고. 많은 크리스찬들이 성경 암송을 싫어합니다. 목사님들조차도 성경 암송을 싫어합니다. 아이고, 바빠 죽겠는데 언제 성경 암송해요? 그것이 가장 우선순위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한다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요? 그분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 계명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약속 주시죠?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여러분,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조건을 충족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붙들고 실천하고 순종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최우선적으로 두는 선택, 선택이 천대까지 은혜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을 붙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광야의 길같이 보이는 현실 속에서도 주님께서 약속하신 천대까지의 은혜를 신뢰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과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지키고 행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주님 말씀하셨사오니 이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주의 거룩한 백성 되어 세상 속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